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이사야 제9장 1절로 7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큐티 12월 23일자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의 말씀을 계속 보다가 이제 성탄절의 즈음에서 성탄절 큐티로 며칠 동안 갖게 되어집니다. 그 중에 오늘은 이사야 9장 말씀을 살펴봅니다. 9장 1절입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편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예, 여기 1절 말씀에 보면은 영화롭게 되어진 땅이 있습니다. 그것은 갈릴리입니다. 갈릴리, 갈릴리 호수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 요단강의 북쪽, 오늘날 이스라엘 땅의 북쪽에 해당하는 지역인 갈릴리, 중부지방이 있죠. 그리고 그 중부에서 더 내려가면 남쪽은 유다, 중부는 사마리아, 그리고 북부는 갈릴리, 흔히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다 그럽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장과 공생애 시작이 있을 갈릴리에 관한 말씀으로 성경학자들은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2절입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추도다. 예수 그리스도는 빛 되신 주님이신데 예수님의 그 외형적인 형상에서만이 아니라 그 빛이라고 하는 것은 온 인류의 마음속에, 그들의 영혼에, 그들의 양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이 되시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그 빛을 잘 알아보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이사야 선지는 바로 큰 빛이라 이렇게 표현했고, 또 빛이 비추도다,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자에게 빛이 비추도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큰 빛이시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는 자들, 인생들, 그들에게 빛이 되신 분이시다 하겠습니다. 3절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누는 때의 즐거움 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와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예, 3절과 4절 말씀에 보면은 즐거움인데 어떤 즐거움이냐 그러면은 승리자의 즐거움, 전투를 해가지고 이기고 그래서 탈취물을 취하는 그런 즐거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어떤 승리의 기쁨, 승리의 즐거움이 있는 것이죠. 어떤 승리입니까? 세상 권세, 마귀 권세를 물리치는, 죄악 권세를 물리치는, 죄악의 미혹을 물리치는 그런 승리의 권세와 즐거움이라 하겠습니다. 4절 말씀에 나오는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 이것은 세상의 그 죄악의 권세와 마귀의 권세를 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사야 선지가 예언하고 있는 말씀을 역사적인 차원이 아니라 영적이고 신령한 의미에서 바라볼 때에 바로 그 인간의 즐거움은 무슨 즐거움이냐? 세상 권세를 물리치는 그런 즐거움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래서 인생들이 가지고 있는 그 멍에, 죄악의 멍에, 양심의 멍에, 그런 것들을 주님께서 물리치시는 것이다. 그것을 통해 역사하는 마귀의 미혹과 그 권세를 물리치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5절입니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에 섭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자, 이게 지금 5절 말씀에 보면 어지러이 싸우는 군대라고 하는 것은 이 전쟁이 치열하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무슨 전쟁입니까? 사람의 마음속에서 벌어지는 의와 죄악의 전쟁, 또 정의와 공평에 대한 불의와 이런 인생들의 압제에 대한 그런 전쟁을 말한다 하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큰 전쟁, 큰 싸움에 대해서 누가 그 답이냐, 치열한 전쟁의 구원자가 누구냐 그러면 한 아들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것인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기묘자 모사 그랬습니다. 기묘자, 기이하다, 알 수 없다 그런 뜻이고, 모사라고 하는 것은 어드바이스, 그 어드바이저, 사람들을 도와주는 헬퍼 이런 뜻이고요. 그런데 그 아기의 이름이 하나님이고 아버지고 왕이라 그럽니다. 이거 참 이상한 말씀이죠. 아기가 태어났는데 그 아기가 하나님이고 아버지고 왕이라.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사람의 상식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삼위일체로서 하나님과 동일한 본질이시다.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오늘날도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말씀에 익숙치 않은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또 어떤 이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만 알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씀이 이상하게 느껴지는 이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 이것이 인간 언어적인 한계 내지 자기 인식의 한계인데, 예수님은 하나님도 되시고 아버지도 되십니다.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이것은 contrast, 비교를 하는 것이죠. 아들인데 아버지다. 그러니까 이 어린아이가 아버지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사람들의 상식을 깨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본질이 하나님이시고 영원하신 아버지와 같으신 분이시고 또 평강의 왕이다, 이렇게 합니다. 그 왕은 옛날부터 폭정을 펼치든지 그렇지 않으면 전쟁을 해서 승리를 하든지 그럴 텐데, 평강의 왕이라는 말씀도 실은 contrast, 비교입니다. 예수님 안에 큰 전쟁을 마무리하시는, 없이 하시는 그런 평화의 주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평강의 왕이라 하겠습니다.
7절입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신가? 그러면 그 나라의 군림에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시는 분이시다. 그 나라는 어떤 나라냐? 그러면 정의와 공의의 나라요, 곧 하나님의 나라다. 이렇게 성경이 표현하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씀하겠습니다. 정의와 공의로 보존하신다, 통치하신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나라는 정의가 세워지는 나라, 공의가 세워지는 나라. 그래서 그렇게 주님이 통치를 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그 공의와 정의는 어디에서 왔습니까? 결국 그 출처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서 온 것입니다. 사랑과 정의가 서로 모순되는 것 같은데, 즉 용서라고 하는 것하고 정의를 세운다는 것하고 서로 모순되는 것 같은데 그것을 극복해내는 것이 거룩입니다. 거룩은 사랑과 정의 모두를 포함하는, 그래서 장엄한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거룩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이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것이 성취되어지고 여호와의 열심이 이루신다 그랬습니다. 성령 안에서 오늘도 이것을 이루며 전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아기 예수에 대해서 이사야 9장 1절로 7절까지의 말씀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올해도 이제 성탄절이 되어져서 예수님의 강생을 다시 기억하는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기억하는 성도들의 신앙생활이 되어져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봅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주님 함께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더욱 알기를 원하고, 또 이 성탄절 즈음에 우리의 믿음이 드높아지고 신령하여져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으로 평강의 왕이심과 또한 하나님이심과 하나님 아버지심과 이 모든 것들로 그리스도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지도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일하심을 구하고 감사하며 의지하오니 성령님 더욱 주의 백성들에게 빛을 비춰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